안녕하세요. 다인바이오입니다. 오늘은 Western blot의 실험 방법과 당사 관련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Western blot은 단백질을 크기별로 분리하는 기술로 항원 항체 반응을 이용해 전체 단백질에서 특정 단백질만을 detection하는 분석 방법입니다. Western blot은 크게 여섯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Sample preparation, 에스디에스 PAGE, Transfer, blocking, 항원 항체 반응, detection 순으로 실험이 진행됩니다. 먼저 sample preparation입니다. Cell 또는 조직에서 원하는 단백질을 추출해내기 위해서는 타겟하는 단백질에 적합한 lysis buffer를 처리해줍니다. 만약 plate에 세포 배양을 했을 경우 lysis buffer를 분주해준 뒤 scraper로 cell들을 잘 긁어 모아줍니다. 그리고 이를 원심분리하여 필요없는 세포와 조직을 가라앉혀 타겟 단백질이 들어있는 상층액만을 취합니다. 그 다음 loading buffer와 혼합한 후 구십오 도에서 약 오 분간 반응시켜줍니다. 단백질의 삼 차 구조를 깨주게 되면 샘플 준비가 완성됩니다. 단백질 샘플이 준비되면 이를 크기별로 분리해줄 겔을 만들어주어야 합니다. 겔의 첫 번째 구성 성분은 에스디에스입니다. 에스디에스는 음이온성 계면활성제로 단백질의 입체 구조를 풀어주면서 모양의 차이로 인한 이동 속도의 변화를 없애줄 수 있으며, 에스디에스가 단백질에 붙으면 단백질을 코팅하여 단백질의 전하를 음전하로 바꿔줍니다. 즉 전하에 의한 변수도 없애줄 수 있습니다. 결국 에스디에스를 처리하게 되면 오직 분자의 크기에 의해서만 속도의 차이가 생기고 이를 이용해 단백질을 사이즈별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겔의 두 번째 구성 성분은 mercaptoethanol입니다. Mercaptoethanol은 단백질의 disulfide 결합을 환원시켜 시스테인 간의 이황화 결합을 깨서 삼 차 구조를 풀어줍니다. 겔의 세 번째 구성 성분은 아크릴아마이드입니다. 아크릴아마이드의 농도가 높아지면 겔 내부의 그물 구조가 촘촘해지면서 더욱 작은 사이즈의 단백질을 분리할 수 있게 됩니다. 즉, 농도에 따라 통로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사이즈의 단백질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구성 성분은 ammonium persulfate와 티메드입니다. 이 두 성분은 겔을 굳히는 역할을 하므로 가장 마지막 단계에 넣어줍니다. 다음 스텝은 에스디에스 PAGE입니다. 만들어진 겔을 장치에 넣고 loading buffer를 채워줍니다. 그리고 전기영동을 진행하면 단백질이 크기별로 분리됩니다.
Antibody는 겔 내부로 들어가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단백질을 겔에서 membrane으로 transfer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때 단백질은 에스디에스로 인해 음전하를 띠므로 겔을 마이너스 쪽, membrane을 플러스 쪽으로 위치하여 단백질에 전기장을 걸어주고 겔에 있는 단백질을 membrane으로 이동시켜줍니다. 다음은 blocking입니다. Blocking은 membrane에서 샘플 protein이 transfer 되지 않은 부분이 다른 단백질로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여 background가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주로 skim milk나 비에스에이 같은 blocking solution에 있는 protein들이 membrane에서 샘플이 없는 부분에 붙게 되어 antibody의 비특이적인 결합을 방지합니다. 다음은 항원항체 반응입니다. 먼저 타겟하는 단백질에 특이적으로 binding하는 일 차 항체 반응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 primary로 사용한 antibody의 host에 따라 secondary antibody를 선택합니다. 이 차 antibody 끝 부분에는 horseradish peroxidase가 결합되어 있어 이를 화학적으로 처리하면 나오는 빛을 통해 band를 검출할 수 있게 됩니다. 에이치알피는 luminol과 같은 substrate를 산화시키고 산화된 luminol은 excited state에서 ground state가 되면서 빛을 방출시키게 됩니다. 방출된 빛은 필름 감광이나 빛으로 방출되는 에너지 파장을 검출함으로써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인바이오에서는 Western blot 실험 관련 제품을 각 스텝별로 제공하고 있으니 제품 관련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